한화솔루션이 국내외에서 약 이조 원을 차입할 계획입니다. 이는 올해 들어 팔천억 원에 육박하는 순손실을 기록하며 현금 창출력이 악화된 결과로 해석됩니다. 발행액만큼을 자본으로 회계처리하는 신종자본증권 등도 발행해 재무구조가 급격하게 훼손되는 것을 막겠다는 전략입니다. 투자은행 업계에 따르면 한화솔루션은 오는 칠에서 팔월에 회사채 및 대출을 통해 이조 원을 조달할 예정입니다. 한화솔루션의 미국 자회사인 한화큐셀 조지아는 이달 팔 일 유럽은행 나티시스, 산탄데르, 소시에테제네랄 등의 대주단을 통해 그린 신디케이티드론 칠억 달러를 조달했습니다. 그린 신디케이트론은 친환경 투자로 사용 목적이 한정된 대출입니다. 또한 다음 달에는 한화솔루션의 독일 자회사인 큐에너지 솔루션이 약 삼천백십이억 원 규모의 그린본드를 발행할 계획입니다. 한화솔루션은 지난 이십오일 이사회의 결정으로 다음 달 삼 호 영구채 약 팔천억 원어치를 발행할 예정임을 공시를 통해 밝혔습니다. 조달자금은 채무상환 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 영구채의 만기는 삼십 년이며 한화솔루션은 발행 후 삼 년 뒤 조기 상환 권리를 부여받았습니다. 회계상 자본으로 인정되는 영구채는 이 분기 말 백팔십오 퍼센트인 부채 비율이 백칠십 퍼센트 초반까지 낮아질 것으로 추산되며 영구채의 세부 조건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콜옵션을 행사하지 않으면 금리가 연간 일 점 삼 퍼센트포인트 올라가는 step-up 조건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국내 주요 증권사들과 주관 및 인수계약을 교섭 중이며 금리는 연간 오에서 육 퍼센트대로 논의 중입니다. 신용 평가사 관계자는 지금은 영업적자 상태이나 삼 년 뒤에는 상황이 다를 것이라며 중국의 물량 공세로 위축된 태양광 사업도 회복세를 보이고 석유화학 업황도 turnaround가 예상되기 때문에 삼 년 뒤 콜옵션에 따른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대규모 자금 조달에 나선 것은 악화된 현금 창출력과 관련이 있습니다. 상반기 누적 순손실은 약 칠천칠백칠십칠억 원에 달했습니다. 한국기업평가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말 연결 기준으로 차입금은 총 십일 점 칠조 원에 이르며 이 중 은행권 단기 차입금이 사 점 이조 원, 장기 차입금이 삼 점 팔조 원, 회사채가 삼 점 오조 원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올해 연간 순손익 컨센서스는 약 사천칠백오십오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신재생에너지 사업과 화학 사업 모두 적자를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모듈 가격 급락으로 인해 신재생에너지 부문에서만 영업적자는 올 상반기에만 약 이천칠백칠십일억 원이었습니다. 화학사업 또한 올 상반기에 약 삼백육십일억 원의 영업손실을 냈습니다. 설비 투자 지출도 늘어나면서 상황은 더 악화됐습니다. 재무구조 훼손 흐름도 가속됐습니다. 올해 유월 말 기준 순차입금은 지난해 말보다 약 사십삼 퍼센트 증가한 약 십조 사천삼억 원이었습니다. 부채 비율 역시 지난해 말보다 크게 상승했습니다. 한화솔루션이 다음 달 삼 호 영구채를 발행하는 것도 이러한 재무 상황을 반영한 조치로 풀이됩니다. 한화솔루션의 이천이십사 년 전망은 다소 혼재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케미칼 부문에서는 글로벌 경기 둔화로 인해 수요 부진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신재생에너지 부문에서는 상저하고 흐름 속에서 양호한 실적이 기대됩니다. 글로벌 태양광 설치량은 전년 대비 칠에서 십 퍼센트 증가한 삼백사십에서 삼백오십 지더블유에 이를 것으로 보이며 각국의 에너지 전환 투자 강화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서버 전력 수요 급증 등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한화솔루션은 미국 시장에서 동남아 우회 모듈 관세 면제로 인한 북미 지역 내 과잉 재고가 상반기에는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하반기에는 관세 면제, 종료 및 중국산 모듈 관세 인상 등의 요인으로 북미 시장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카터스빌 공장 가동 등으로 생산량 확대가 예상되며 엠프씨 증가 효과도 기대됩니다. 중기적으로는 우호적인 태양광 산업 정책과 마이크로소프트와의 장기 계약 등으로 외형 성장과 이익 규모 확대가 예상됩니다. 또한 발전자산 매각을 통해 실적 개선도 전망됩니다. 첨단 소재 부문 역시 주 거래처향 판매 증가와 고부가 제품 개발 등을 통해 양호한 실적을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기업평가는 알파경제에 단기적으로는 재무 부담이 지속되겠지만 중기 이후에는 투자 조절과 자산 매각 등을 통해 완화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또한 한화솔루션은 이천이십사 년에 약 사억 육천만 달러 규모의 tax credit 유동화를 계획하고 있으며 비핵심 자산 지분 매각을 통해 약 천칠백억 원을 확보할 예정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이천이십오 년에는 울산 사택 매각을 통해 천사백억 원, 이천이십육 년에는 여수 사택 매각으로 이천사백억 원의 자금을 마련할 계획이라며 재무 부담을 완화하려는 노력이 계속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